안녕하세요. 프리클래스의 김대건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조금 오래되긴 했죠. 자녀의 성공적인 입시 컨설팅을 대비한 조언 이 편입니다. 이거 원래 빨리빨리 찍으려고 그랬는데요. 저도 뭐 상담이 많고 또 강의도 해야 되니까 좀 시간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자, 핵심적인 얘기가 있다 있으니까 그 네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학교만 믿으면 안 됩니다. 학교에서 이제 대부분 상담을 하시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학교에서 쓰는 프로그램 자체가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예, 유니브나 뭐 내신닷컴 이런 걸 쓰는데요. 문제는 선생님들 해석 능력이 떨어집니다. 작년 대비로 전형이 뭐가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인원수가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예, 뭐 평가 방식 자체에 뭐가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일정이 바뀌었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들은 대부분 정시를 감안하지 않고 그 다음에 원서 지원을 시킵니다. 사실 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학교만 믿지 말라는 거에 대해서는요, 제가 이 할 얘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한 번 더 다루도록 할 겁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다음 편을 보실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아이엠알만 너무 믿지 마세요. 하면 항상 그런 얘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자기 학생부 정말 잘 써졌다고 얘기해요. 아, 노력한 학생들도 많아요. 그런데 이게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 순간이잖아요. 이제부터 격려와 기대감을 주기보다는 현실을 냉정히 보라고 조언을 해주셔야 될 때가 왔습니다. 근데 아이들은 항상 이럽니다. 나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리고 또 이제 어머니들께서 학생부를 잘 못 보시는 분들 때문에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학생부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거 객관적 평가 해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가 최저가 걸려있을 때나 또는 정시에서 이 정도 갈 수 있다는 라인을 잡을 때 무조건 높게 얘기합니다. 나 이거 올릴 수 있어. 무조건 올릴 수 있어요. 특히 어느 학생들이 많이 그러냐면요, 자연계 애들이 문제예요. 수학은 보통 올라갑니다. 왜? 문과 애들이 이제 확통을 포기하기 시작하거든요. 과탐은 얘기가 달라요. 과탐은 내려갑니다, 보통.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지금까지 개념을 제대로 안 봤다, 응용 문제를 안 풀었다, 이제 시작하거든요. 늦습니다. 그런 말을 믿어주시면 안 되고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컨설턴트에 너무 의존을 하시면 안 돼요. 컨설턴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 입시를 하면서 바뀐 것들을 찾아내고 해요. 그리고 이게 시작하기 전에 한번 훑어보긴 다 하는데 사실 정밀하게 보지 못할 때 놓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인원수가 급감하거나 인원수가 급증하거나 모집단의 변화, 이런 것들은 자신 있게 매번 보는 학교들은 이해를 하는데요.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가 주로 하던 라인들이 있어요. 의대 최상위 라인은 별로 경험이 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대에서는 이제 중간 아래 라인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그 지방대가 조금 약한 편이에요. 물론 다른 컨설턴트에 비해서는 지방대가 강하겠지만 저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지방대는 어쨌든 인서울 대학보다는 확실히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는구나. 그래서 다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생겨요.
그럼 부모님들이 알고 계시면요, 서로 컨설턴트하고 조언을 해서 어머니가 알고 계신 정보와 달랐을 때 그거를 얘기하시고 서로 조율의 과정을 맞춰야 되는데 그냥 몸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그냥 얘기하는 내용을 그대로 답습을 하고 그냥 믿습니다. 그러다 보면 최저가 변동해요. 인원수가 바뀌었고요. 예, 그 다음 반영비가 바뀌었는데도 그걸 그대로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컨설턴트에게 의존하지 마시고요. 어떤 정보를 제공받았으면 컨설팅이 끝나고 나서라도 거기에 대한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오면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우리 아이가 뭐 이 정도 노력을 했는데 여기는 충분히 갈 수 있을까요? 아니, 그만한 노력은 다 합니다. 특히 학종 쓰는 사람들이 항상 문제가 생기는데 활동을 열심히 한 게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학생부에 관련된 얘기들이 공통적인 것도 있습니다. 많은 활동을 나열하지 말라. 나열식의 단편적인 학생부 서술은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리 애가 일 년에 보고서를 스무 개를 쓰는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학종이 안 되냐? 아니, 그게 들어가 있는 내용 자체가 안 돼 있는 걸 어떡합니까? 빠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그냥 보고서를 작성함 끝. 무슨 보고서인지 내용도 안 나와요. 자, 이런 경우에서는 당연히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이의 입장을 대변하는 듯이 부모님들이 백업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오히려 반대 경우도 있어요. 분명히 딱 봤을 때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아이인데 너무 겁을 드신 나머지 우리 애는 최저를 절대 맞출 수가 없어요. 아이는 맞출 수 있다는데 부모님이 못 맞춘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중재를 하거든요. 가능성이 있다 없다. 그래서 어, 어머니 이거는 영어 사 등급은 충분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등급, 최저를 맞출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요, 사 등급이 어떻게 나오냐고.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사 등급은요 전체 인원의 절반 이상이 맞춥니다. 그런데 아니, 인서울대학을 지원하는 학생이 상위 오십 퍼센트에서 못 듣는데 여기 가지고 이걸 지원한다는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양심이 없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그럽니다. 이거 사 등급 삼 등급도 못 맞추면 인서울대학의 수업을 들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좀 믿어보시고 막판 하는 걸 좀 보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놓치시고 너무 아이를 높게 평가하거나 또는 너무 낮게 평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실적인 부모가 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입시 상담할 때 놓치지 말고 질문하셔야 될 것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추천학교에 대한 근거를 얘기해 주세요. 그걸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냥 갖다가 프로그램 돌리는 사람 꽤 있어요, 아직도요. 솔직히 말하면 엑셀 프로그램도 요즘 잘 돼 있는 건 맞습니다. 학종인데 불구하고 학종 점수만, 예를 들어서 얘가 삼 점대니까 어? 너 삼 점대? 동국대? 어우, 가능해. 근거 없이 그냥 갖다 동국대 밀어 넣습니다. 왜 얘가 오 점대인데 동국대를 붙었는지와 왜 일 점대가 떨어졌는지 근거가 있어야 되고요. 너는 왜 삼 점대인데 동국대에 붙을 확률이 있는지에 대한 근거를 제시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아요. 어머니들께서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plan B가 있는지 한번 얘기하셔야 돼요. 특히 육학종 쓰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제가 오늘 상담도 육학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있긴 이유는 plan B가 있기 때문입니다. plan B는 일단 육학종 중에 두 개는요, 수능 이후에 면접을 쓰는 걸로 했고요. 그런 다음에 그 수능 이후에 면접을 쓰는 학교들 자체는 이 친구가 지금의 모의고사 성적으로 충분히 넘겼고요. 예, 모든 과를 다 갈 수 있고 구월에 떨어질 때까지 대비를 해서 계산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도 구월에 목표 등급을 설정을 해줬고요.
이거 밑으로 만약에 떨어지는 경우에서는 어쩔 수 없이 plan B를 하나 더 간다. 그렇기 때문에 아랫 라인 학교는 인서울 제일 막판 학교라는 거죠. 한서삼 라인까지 일단 잡아는 뒀어요. 물론 그 학생은 되게 탐탁치 않아 하지만 plan B는 항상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부모 보고 나서 자기가 원하던 점수가 안 나면 급하게 수정을 하려는데 plan B가 없는 상태에서 수정을 하려고 그러면 다시 찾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머니들은 되게 당황하실 거예요. 아이는 거의 눈물 흘릴 지경이고요. 그 다음에 컨설턴트들이 그때부터 찾는다고 해봤자 솔직히 많은 건수를 했던 컨설턴트가 되게 바쁘겠죠. 성의가 없어집니다. 그럴 때 plan B를 미리 짜놓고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는 비슷한 사례, 그래서 비슷한 학생부 경쟁력과 비슷한 성적, 그리고 비슷한 모의고사를 들고 왔을 때 실제 어땠었는지, 합격 확률 얼마였는지를 물어보셔야 돼요. 이거 대답 못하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 컨설턴트의 구십 퍼센트예요. 왜 그러냐고요? 이거는 제가 앞편에서 말씀드렸죠. 뭐냐면 컨설턴트들이 대부분은 자기 학생에 대한 조사를 하지 않습니다. 연락을 솔직히 잘 안 받아요. 연락 안 받으면 의지를 가지고 해야죠. 저는 같은 학생한테 무조건 일단 기본적으로 세 번 연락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조교시켜요. 그리고 두 번 또 연락합니다. 다섯 번 연락했을 때 확률은 응답 확률이 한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이게 상당히 집요하고 정말 정신에너지를 깎아먹는 작업이니까 이걸 안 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의 판단 근거가 없어요. 사례가 없습니다. 결국. 그렇다는 얘기는 자기가 그 전까지의 판단이 이게 맞았는지 틀렸는지 수정을 하지 못해요. 저도 하다 보면은 틀리는 경우 있습니다. 제가 잘못 보는 게 당연히 있죠. 대신 이 여섯 개를 쓰기 때문에 그 여섯 개에서 어쨌든 붙이기 때문에 제가 살아남은 겁니다. 정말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작년에 여섯 개 분명히 다 된다는데 다 떨어졌어요. 합격 확률 분명히 백 퍼센트라는데, 아니 학종이 백 퍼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교과도 백 퍼센트는 없어요. 왜냐면은 그게 몰리면은 갑자기 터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웃기는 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국민대 경영학과 요즘 유명하죠. 예, 사 점대 후반 오 점 초까지 갑니다 막. 왜냐면은 뚫린 거예요. 이거는 컨설턴트 예측 범위가 벗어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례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비슷한 사례에서 실제 결과가 어땠는지 한번 물어보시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신뢰만한지를 어머니들께서 정말 냉정하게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계속 지금 약간씩 불편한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죠. 다음번 얘기는 더 불편합니다. 학교에서 상담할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텐데요. 꼭 다음번 방송 놓치지 마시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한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프리클래스의 김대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